왔어, 왔어. 우와, 크다, 씨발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우와, 씨. 런커. 런커. 이야, 사이즈 크다. 일단 주먹은 들어갈까 말까고 측정해 보겠습니다. 첫 타에 줄자가 어디 갔냐? 집에 놔두고 온 거 아니지. 삼 미터. 야, 씨, 이거 혼자 저러니까 겁나 빡시네. 아, 렁크 안 되네. 사십칠. 사이즈 좋네요, 이거. 우와. Thank you. 어, 하여튼 바로 앞에서 입질 받았어. <clears throat> 백래시. 아, 맞바람.
최근 들어서 백러시 풀다가, 야, 잡았다. 와, 그거 잡노? 큰 거 많은데, 큰 거 많은데 골라 잡아라. 큰 거 많은데 왜 삼자를 잡고 있지? 여러분 골라 잡으세요. 골라 골라 잡아도 되는데 이게 보셨죠? 렁크 좀 안 되는 거 골라 잡을 수 있어요 이게. 삼자 골라 잡아. <coughs> 나이스 샷. 프리가 케이티, 케이티엑스는 빠르긴 해요. 부산에서 서울까지 두 시간 십오 분이면 수초가 있긴 있네. 사이드 브레이크 오. 현재 기온 삼십오 도, 폭염주의보 내려졌는데 여기 낚시 대낮에 낚시하러 온 이유는 오늘 여기 막날이거든. 내일 다시 서울로 올라가야 돼요. 동탄. 아, 저 다리 밑에도 가고 싶은데. 여러분 제가 아까 보셨죠? 골라 잡아라고. 저, 쟤는 삼자를 지금 골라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. 잡았어. 야, 씨. 잘 잡네. 사자? 그래, 골라 잡아라니까. 요 와서 임마 삼자를 잡으면 되겠나? 수술 중입니다. 저기 수술. 라인 센스도 없는 놈이 왔어. 야, 씨, 조그만 거. <laughs> 삼자 이하 안 잡으면 되는데. 자, 환자 들고 저한테 오는 모습이고요. 무슨 뜻이지?
어? 잠깐만, 이거 spinnerbait라서 오에스피 거다, 이거. 뭐 짭이면 그냥 냅두고 던지겠는데. 데데데데데. 응? 니가 여기 온 도중에 솔직히 나 아까 <laughs> 니자 잡았거든, 방금. <laughs> 어, 니 오기 전에 없었지, 증거를. 이 봐라. 어, 씨발. 어, 못 먹었어. 요 앞에 계속 피딩한 건지 모르겠는데 상어 아니야? 상어? 상어 하니까 생각나네. 상어녀가 생각이 나네. 요 골목에 있어. 씨, 내가 봤을 때. 가발을 왜 쓰노 니가 임마. 이게 현실인 것 같아요. 하다 하다가 이제 입질도 없고 이러면 자기가 이때까지 낚시하면서 제일 잘 잡았던 채비 이것만 주구장창 쓰는 것 같아요. 왜냐, 낚시하러 갔는데 이게 잡아야 되거든. 이래서 내 실력이 여기까지인 것 같아. 핸드폰 터지겠다, 터지겠어. 없어. 우와, 빠졌다, 씨.
spinnerbait라 후킹을 안 했더만. 이것 또한 내 실력이 있다. 아, 이 근처에 바로 앞에 있는데. 왔어, 왔어. 야, 씨, 조그만 게, 씨. 골라 잡을게, 이제. 일단 마리수 좀 채우려고. 하, 괜히 골라 잡으라고 큰 소리 쳤네. 아까 처음에 사십오 잡았을 때 이런 놈만 잡힐 줄 알았지. 그 이후로 다 삼 자도 안 되는 거지. 방금 이런 놈 그래도 삼 자인데. 이게 느리게 리트리브를 하니까 방금 입질 왔다, 씨발. 아, 빠졌네. 좀 느리게 리트리브 하니까 입질이 계속 오네. 일단 오늘의 패턴은 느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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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리게. 아, 빠졌다.
저는 하배용 낚싯대 이렇게 있어도 거의 칠십 퍼센트가 웜 낚시니까 하드베이트를 잘 안 써요. 그 하드베이트는 다 바늘이 오픈식이라서 후킹을 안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, 후킹을 해야 되겠구먼. 아우, 바람 좋아. 아우, 시원하다. 오씨, 만 오천 원 날릴 뻔했네. 아, 빠졌나? 있구나. 와, 이씨. 배스 맞나, 저거는? 거의 학꽁치 수준인데. 왔어. 후킹, 후킹. 아이씨, 무슨 후킹이다, 씨. 블루길이든 뭐든 나와라, 이씨. 아, 진짜 블루길이네. <laughs> 니가 왜 여기서 나와, 이씨. 하... 아이씨. 참. 강아지들이 왜 혓바닥을 하는지 알겠어. 나도 그렇게 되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